네, 안녕하세요. 킴프리터입니다. 자, 오늘은 드라이브를 제거하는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드라이브가 이렇게 많이 깔려 있죠. 자, 본인의 드라이브가 뭔지 삭제되는 걸 모르고 있어요. 그래서 드라이브가 특히 많이 깔려 있을 때는 어떤 드라이브를 지워야 될지 모른단 말이에요. 그때 이제 방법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제어판을 검색을 직접 하셔도 네, 바로 제어판 뜹니다. 검색창에다가 제어판을 아이 뭐야 안 돼, 아 이게 제어판, 네, 이렇게 천천히 하셔도 충분히 네, 빠르게 네, 검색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프로그램 및 기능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가시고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보시면요, 네, 구성 뭐 이렇게 다 있죠. 이름, 게시자 눌러보세요. 게시자 딱 누르면은 다 나옵니다. 여기 네, 삼성 거면 삼성 거, HP는 HP. 자, 예를 들어서 HP다. PC가 HP만 아니면은, PC가 HP 아니면 HP는 다 지우세요. 네, 제거는 어떻게 하는가? 손가락만 까딱까딱 하면 됩니다. 네, 다 지우세요, 다. 근데 저희는 진짜 많죠. 예, 너무 많아요. 여기까지. 휴렛 패커드도 지워버리세요. 그냥. 네, 손가락 움직일 수 있잖아요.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삭제하는 거. 아, 저 컴맹이라서 몰라요. 아, 이게 뭘 몰라. 그냥 지우면 되는데. 손가락만 까딱까딱 하면 되는데. 뭘 몰라. 그냥 지우면 되는데. 네, 이렇게 해서 HP나 휴렛 패커드 뭐냐? 휴렛 패커드. 이 HP가 약자야, 약자. 휴렛 패커드에. HP, 휴렛 패커드. 다 지워버리세요. 다 지워버리면 됩니다. 그리고 설치 날짜도 자세히 보시면 비슷해요. 네, 그때 설치된 거 다 지우고 컴퓨터를 꼭 껐다 켜고 켜지면 방화벽을 끄세요. 방화벽 어떻게 끕니까? 요 오른쪽에 보면은 요쪽에 보기 이렇게 누르면 방화벽 들어가져요. 방화벽이나 백신 다 끄세요. 네, 이렇게 보면은 여기 방화벽에 들어가서 요 끄기, 저희는 다 끄고 사용합니다, 항상. 그리고 백신도 다 꺼버리세요. 저희는 보시면 백신 아무것도 없어요. 네, 왜? 어차피 알약, 뭐 V3 은행 업무만 할 때 그때만 잠깐 꺼는 거지 다 걔네들도 바이러스입니다. 다 똑같아요. 백신 끄고 그렇게 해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꼭 컴퓨터를 껐다 켜야 됩니다. 다 지우고 나서. 저희가 너무 많아서 이거를 너무 많아서 이거 언제 다 지워. 그러니까 고객 건 얼마 안 돼요. 요만큼에서 한 요 정도? 7개 정도 될 거예요. 그런 거 다 지우고 나서 컴퓨터 껐다 켜고 나서 드라이브를 꼭 다시 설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방화벽은 끄시고 백신도 다 끄신 다음에 설치하세요.